행복한 사람은 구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시편 1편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 마태복음 5장에는 팔복이 기록되어 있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장면입니다. 부활절 후 여섯 번째 주일이고 행복을 주제로 삼았는데 다시금 십자가 죽음을 언급하고 있는 것은 부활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동양 사상에서는 생사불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삶과 죽음이 둘이 아니다. 흐름이다. 변화다. 이 말을 신약 성경 속으로 접근해 보게 되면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산다. 즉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은 것도 유익함이라. 빌립보서 1장 21절 말씀이죠. 또한 갈라디아서 2장 20절도 떠올리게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해지려면 나를 아는 것만큼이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길은 오늘의 본문으로 향하고 있지요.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여기서 헬라어 원문을 보게 되면 죽임을 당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영에게 능동적으로 영혼을 내주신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내주시다. 헬라어로 παραδίδομι라고 하는 말이 되어 있죠. 이 얘기는 성자 하나님이 인류를 위해 구원하시기 위해서 능동적으로 그 사역을 마쳤다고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이것은 십자가상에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셨다고 요한복음 19장 28절에 적어놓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세상을 위한 그 구원하는 그 사역을 알았던 사람이 있어요. 사도 바울이죠. 골로새서 1장 24절부터 29절 사이에 바울이 교회를 위해서 하는 일의 핵심을 말하고 있는데 오늘 또 다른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 각 사람을 사도 바울은 완전한 자로 세우는 게 그의 꿈이었어요. 자기의 역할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그리스도인 스스로 십자가를 지게 하는 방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셨던 그 이루심을 따라서 완전하게 되는 그 방법이 무엇인지 세 가지로 기록해 놓고 있지요. 예수님을 전파하는 것이었어요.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권면하는 사역을 사도 바울은 하게 되지요. 또한 모든 사람에게 지혜로 가르친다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완전한 자로 세워지는 데에 교회에서의 자기 역할이 있다고 성경에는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썼던 사람이 또 한 사람이 있는데 사도행전을 읽어보게 되면 복음을 전도했던 전도자 빌립이었어요. 같은 방식을 쓰고 있지요. 사도행전 8장 35절에 에티오피아의 그 내시에게 했었던 방법이죠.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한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해지려면 예수님을 믿고 알고 그의 계명대로 살아가는 일인 줄 믿습니다. 이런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된다면 첫 번째, 나를 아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사람들이 누군가 자기 자신을 찾을 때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 번째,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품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손흥민 선수가 트로피를 올리는 장면을 보게 됐어요. 그런데 AI가 이끌어주는 여러 쇼츠 가운데 눈에 들어오는 동영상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15년간 프로 생활을 했던 손흥민 선수, 여러 가지 타이틀이 있지만 뭐가 없었어요? 트로피가 없었어요. 승리가 없었어요. 드디어 정상의 다리, 으뜸의 자리, 거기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은 축하하고 포옹하고 있었던 그 자리에 손흥민 선수가 그 가운데서 누굴 찾고 있고 누군가를 기다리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된 거죠. 32살의 청년이 아니라 마치 7살 어린아이가 집을 잃고 두리번 두리번 하는 그런 모양새로 저에게는 비춰졌습니다. 자아 실현의 삶이었을 거예요, 손흥민 선수. 많은 이들이 그 사람 손흥민 소니를 찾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날 정작 소니 손흥민 씨는 아이처럼 보였어요. 누군가의 품에 안기지 못하는 7살 아이처럼 보였어요. 누구의 품에 안기지 못했나요? 그렇죠. 아버지였어요. 어머니였어요. 그 부모님 품으로 들어가는 7살 꼬마아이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승리의 기쁨도 트로피를 올리는 그러한 기쁨도 그 품속으로 들어간 그 시간만큼 감격스러웠을까요? 그날은 감독은 아버지가 되고 선수는 아들이 되는 시간이었어요.
들을 수는 없었지만 우리 아들 사랑한다? 아버지 사랑해요. 말 없이도 서로를 아는 그 서로 간의 품속을 저는 몇 번이고 돌려보았습니다. 그 장면을 보면서 아버지가 없고 어머니가 없고 아들이 없거나 딸이 없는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주님의 위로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행복한 사람들은 서로 함께 있어야 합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서로의 품 안에 있어야 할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이런 장면을 보게 되면 감동이 밀려오기도 하지만 마음 한쪽 구석에서는 부럽기도 하지요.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혹여나 나는 지금까지 무엇을 했을까? 나의 부모님들은 나에게 무엇을 해주었지? 내 자식들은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지금 살아가는 거야? 속상해 한다면 오늘의 말씀 속으로 조금 나아가 다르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청년이든 중년이든 장년이든지 간에 행복하려면 진리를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할 것입니다. 진심으로 진실로 신실하게 견고하게 관계를 맺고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더욱이 우리에게 뭐가 찾아와요? 뭔가를 이루지 못하면 조급증이 찾아오죠. 그래서 못 견뎌하면서 더욱더 심하게 일탈을 해서 궤도를 벗어나서 부와 권력과 명예를 추구하는데 오히려 모래 수렁 속으로 그 허망한 늪에 빠지는 삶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확인해 보게 되고 우리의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게 되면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살아오게 됐다고 하는 것도 알게 되지요. 육체적으로는 기능도 떨어지고 총명함도 사라지고 오히려 나이 들수록 지혜가 충만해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집이 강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급변하는 세상에 대처하기에는 버거워지고 말지요. 우리 나이가 들어감에 대해서 수용하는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제목처럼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자아실현의 의미를 재정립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또한 자신이 과거에는 옛날에는 청년 때에는 중년 때에는 사람들이 기대감을 갖고 찾아왔는데 지금은 찾아오는 것이 뜸해졌다고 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의기소침해진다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조용히 그렇게 흘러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해야 진정 행복한 사람으로 남을 수가 있겠죠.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진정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주님의 품 안에 안긴다고 하는 것. 사명을 알고 행동했던 그 열심의 긴장에서 조금 벗어나서 조금 약간은 물러나서 주님의 뜻대로 하소서라고 그렇게 엎드리는 사람이 될 때 우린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요?
자아를 실현한다고 하는 이 말은 자신의 기질이나 감정을 알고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나이가 적건 많건 간에 이 질문은 중요한 질문이죠. 간혹 우린 이러한 소리를 주변에서 듣곤 하지요. 아휴, 저 사람 예전이나 지금이나 어쩌면 저렇게 똑같냐? 저 성질머리하고는. 이런 말을 듣는 쪽이세요? 아니면 하는 쪽이세요? 이제는 우리 각자의 생각과 감정과 자신을 구분, 분별해보는 여유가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서두에 언급했듯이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이란 분별력이 있어야 한다고 기록해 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복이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복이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이렇게 구별하는 사람, 분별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시편 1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여기서뿐만 아니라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율법을 아침과 저녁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묵상한다고 하는 말은 자아를 의식하는 거죠. 자아를 인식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깨어있는 게 바로 묵상하는 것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서 열매를 맺는다고 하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처럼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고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복 있는 사람의 어떤 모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주변 상황은 언제나 변화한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어야 돼요. 흐름이 바뀌고 있다고 하는 거죠. 이때 중요한 것은 우리 각자의 상태가 어떠해야 하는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거리를 두는 일이죠. 그런 상황과 우리 각자의 상태를 거리를 두는 일이에요. 그 상황에 따라서 우리도 연동돼 가지고 어려워질 거라고 하는 것보다는 상황이 어려운데 우리는 어떤 상태에서 이거를 해결해 가고 나아갈까? 생각과 감정을 분리해보는, 구분해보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정체성, 자신의 정체성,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라고 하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하는 일이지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일입니다. 주께 그 방법을 묻는 일이죠. 이런 지경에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런 가운데 우리 교인들에게, 이웃들에게 중보 기도 요청을 하는 일이죠. 기질에 따라서, 은사에 따라서 사람들은 다른 반응을 나타내겠지요. 혼자 무엇인가를 해결하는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혼자 해결하라고 하고, 아니다, 혼자보다는 여러 사의 집단 지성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그러한 기질이나 은사를 갖고 있는 분들도 있겠죠. 그래서 교회는 어떤 공동체예요? 은사 공동체죠. 유익을 위해서 존재하는 그러한 공동체. 이 모든 사람들이 각각 받은 그 은사로 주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성령의 공동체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도움을 요청할 때는 우리가 지혜로워야 돼요. 윽박지르는 은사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 우리가 도움 요청하나요? 아니요. 들어주는 경청의 그 은사를 갖고 있는 그러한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연결이 돼야 우리가 무언가를 얘기할 때 얘기하는 가운데에서 오히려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그러한 기쁨도 우리는 종종 왕왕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어떤 기질을 갖고 있고 우리가 접촉하려고 하는 그 사람은 어떤 기질을 갖고 있는지 알고 서로 만나는 그러한 은사, 그러한 구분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기질들은 우리로 하여금 내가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다른 사람 보기에는 도움이 되는 그러한 기질이 있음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만 내가 잘하는 그러한 기질과 은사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때 우리가 존재하는 그러한 존재의 이유도 알아낼 때에 우리는 뿌듯함을 느끼게 되겠지요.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 누군가 연결돼서 그 사람의 사연과 그 사람의 아픔 가운데에서 그 사람을 도울 때, 또 반응이 올 때 함께 기쁨이 되는 그러한 사람이 바로 행복한 사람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하거나 연락을 하거나 메시지가 올 때 그냥 휙하니 지나가지 않고 도대체 어떤 일일까 한번 지켜보고 순간 기도하고 도울 수 있는 일이라고 하게 되면 도움을 주는 우리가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생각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누군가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반응을 보이는 그러한 것으로부터 시작한다고 하는 것 기억하길 원합니다. 마가복음 1장 37절에 보게 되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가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요. 주님, 모든 사람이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얼마나 행복해요. 모든 사람이 주님을 찾고 있대요. 힘이 드는 일이기도 하지요. 이럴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한적한 곳에서 기도를 하셨다고 성경에는 나와 있어요. 내면을 채우는 일이에요. 하늘의 것으로 쉼을 가지면서도 부족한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서 하늘의 것으로 채워지는 그러한 은사, 그러한 시간과 공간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은사를 통해서 일을 할 때에, 소명과 사명을 갖고 나아갈 때에 거기에 필요한 것은 조그만 그러한 모임이겠지요. 중보 모임일 것입니다. 혼자 할 수 없으니 유사한 은사를 갖고 있는 분들, 기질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만나서 정례적으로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과 공간, 그 사이에서 교회가 유익을 위해서 서로 나누는 그러한 아름다운 공동체로 나아갈 때, 지금 이 시대가 어렵다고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일부 목회자들의 그러한 일탈적인 것 말고 성경에서 우리에게 부탁하는 말, 진정으로 행복한 그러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셨던 그 은사를 방치하지 말고 다시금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주님 앞에 엎드려서 다시금 우리 내부에서 들리는 세미한 소리를 듣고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받은 그 은사로 이 세상을, 우리 교회를, 우리 이웃을, 가정을, 가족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그런 행복한 사람이 되겠다고 결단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어떤 교인들은 나한테는 찾아오는 사람도 없어요. 반겨주는 사람도 없어요. 소심해할 수도 있습니다. 의기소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있지 말고 먼저 다가가는 용기를 달라고 주님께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연락하는 방법도 직접 전화하기보다는 메시지를 보내십시오. 한 번이고 두 번이고 한 사람이고 두 사람이고 열 사람이고 보낼 때 분명히 응답하는 그러한 분들이 있을 겁니다. 가만히 있지 말고 어려울 때는 어렵다고 얘기하는 그것이 바로 진정한 행복을 만들어가고 행복한 사람이 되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혼자 살 수는 없어요. 함께 살아가야 되는 일이지요. 우리는 존재 자체가 소중한 분들 아닌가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래서 우리가 호흡을 한다고 하는 것은 생기를 받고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일이에요. 창세기 2장 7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사람이 뭐가 됐다고? 생명이 됐다고, 살아있게 됐다고, 사라지게 된다고 그렇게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가 호흡을 멈추면 죽듯이 우리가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이 평범함이 기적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의기소침할 때, 숨을 들이마실 때 하나님의 바람이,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와서 우리의 의기소침했던 거, 낙심했던 거, 절망 가운데 있던 거, 슬픔 가운데 있던 거를 다 날려버리고 새롭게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인공호흡기가 아니라 자연호흡, 하나님의 거룩한 영, 그 생명이 바로 여러분, 우리임을 기억할 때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 잊지 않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평범한 것 행복이죠. 기적입니다. 이러한 기질과 기대감 이후에 오늘의 본문은 어디로 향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13장 23절로 흘러가고 있지요. 주님의 품 안에 의지하는 일, 그것이 바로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맞닿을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다른 이들, 심지어 우리의 가족들, 부모님들, 자녀들 함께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어떨 때에는 우리 모두는 피조물인지라 받아주지 못할 때가 있어요. 우리 자신을 받아주는 성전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영혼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자기 자신을 알아주는 일이지요. 누가 나를 알아줘? 나의 영혼이 나를 알아주고 있지요. 자신을 기특하게 여기는 일이 필요하지요. 시편 42편 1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행여 여러분들 가운데서 이런 심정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나요? 또한 여러분들 주변 가운데에서 그봐요 10년, 20년, 30년 평생 예수 믿어도 쌀이 나와요, 돈이 나와요, 그러한 사람들에 의해서 낙심하고 있는 건 아니시죠? 시편 42편 3절의 말씀처럼 사람들이 종일 나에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할 때에 42편 5절의 말씀으로 다시금 희망을 얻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나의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다시금 푯대가 되길 원합니다. 자, 지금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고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길이 되길 원합니다. 등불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남과 비교하면 안 돼요. 남의 평가에 일희일비하면 안 됩니다. 한 번은 그렇게 기쁘고 한 번은 그렇게 낙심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꿋꿋하게. 그래서 우리는 마태복음 5장 8복 가운데서 어떤 복에 마음이 애착이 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도 있겠지요. 심령의 가난함에 내 마음이 애착이 가는지, 애통하는 마음을 갖고 있을 때 위로함을 받는지, 온유함을 갖고 있을 때 기업이 나한테 오는 것인지, 의로움에 내가 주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누군가를 긍휼히 여기거나 내가 긍휼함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닌가, 마음이 청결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가 볼 수 있는 그런 장소에 있는 것은 아닌가, 내 마음은 청결한가, 화평하게 하는 일에 내가 동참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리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천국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마태복음 5장 8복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에 애착이 가는 것은 바로 어떤 것일까요? 이 8가지 중에 그 한 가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품 안에 의지하면서 놓칠 수 없게 계속 마음이 가고 신경이 쓰이는 8가지 중에 한 가지 복, 이 복을 따라 소금과 빛의 역할을 묵묵히 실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으로 거듭나는 바로 그 길이지요.
우리는 젊었을 때 또한 이 시대는 직업으로 무엇을 하는 시대에서 어떤 사람으로 가는 시대에 와 있음을 또한 인식해야 합니다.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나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나를 아는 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죠. 누가복음 23장 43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옆에 있는 그러한 사람에게 말하고 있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은 나를 아는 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낙원에 계십니까? 분명히 말씀 앞에, 기도 가운데, 찬양과 경배 가운데, 낙원 가운데 그 주님과 더불어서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누군가 찾아오지 않는다고, 누군가 연락을 해오지 않는다고, 내가 으뜸의 자리, 장원의 자리, 트로피를 올렸는데 허전했었는데 내가 아버지 품에, 어머니 품에 안겼을 때의 그 행복감이란, 이런 것처럼 주님의 품에 의지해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처럼 주님과 딱 붙어 있어 많은 열매를 맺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의 모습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른 사람들이 우리 각자를 알아주지 아니해도 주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기다리시고 또한 바라보고 계시다고 하는 것 믿고 두 팔 벌려 우리의 영혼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